반갑습니다. 엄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카나리아바이오 준비를 했고 바로 한번 시작할 수 있도록 할게요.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마지막으로 저한테 응원의 문자로 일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카나리아바이오 이제 판권 계약에 본격적으로 돌입했다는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바이오 유에스에이 여기서 나온 정보들이 드디어 이제 풀리고 있다 이거죠. 자, 그래서 기사를 한 가지 들고 왔습니다. 자, 카나리아바이오 오레고보맙 중남미 판권 계약 실사에 돌입을 한다. 자, 신약 전문 기업인 카나리아바이오가 지난달 미국 보스턴에서 개최된 바이오 인터내셔널 컨벤션, 바이오 유에스에이죠. 여기에 참여해서 다국적 제약사들과 난소암 치료제 오레고보맙의 중남미 판권 계약 논의를 진행을 했고, 이 중 두 개 업체와 비밀유지 서약을 맺고 실사에 돌입을 했다. 자, 나닉 대표는 실사를 시작한 두 개의 다국적 제약사는 남미에서 top tier에 들어가는 영업력이 뛰어난 회사들이라고 지난달 보스턴에서 미팅을 시작으로 논의 끝에 본 실사를 시작하기 위해서 비밀유지 서약을 맺었다 라면서 다국적 제약사들의 높은 관심도를 전했다고 합니다. 자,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 이제 됐고, 바이오 유에스에이에서 이제 중남미에서 그나마 top tier 제약사들과 미팅을 가지고 비밀유지 서약을 맺었다라는 건, 중남미에서 잘 되면 이제 유럽으로 갈 거고, 이제 유럽으로 가면은 아시아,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남은 게 미국이죠. 북미도 아닙니다. 미국이에요, 미국. 왜냐하면 오레고보맙의 매출이 예상 매출이 팔 조입니다. 그런데 이 중에 오십 퍼센트인 사 조가 미국에서 나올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미국일 텐데, 하지만 이 미국에 대한 판권 논의 계약에 대한 이야기는 지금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지금은 아니고 중간 결과가 나오고 그 중간 결과를 토대로 이 미국에 대한 판권 논의 계약 자체가 서서히 올라올 것이다. 네. 그러면 주가도 당연히 그때 올려줄 것이고, 지금 주가도 도지 형태를 그리고 있지만 그나마 반등을 좀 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자, 미국 시장이 제일 큰데 이 미국 시장을 숨겨놓고 있는 이유는 뭐냐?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한 개라는 소리죠. 그러면 우리는 이 미국 시장을 볼 때 어떻게 봐야 되냐? 제일 중요하게 봐야죠. 네, 가장 중요한 시장 중 하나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중남미의 top tier 제약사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실사를 했어요. 그러면 이 데이터를 미국에서 당연히 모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오히려 더더욱이 실사가 빨라질 거고, 그러면 당연히 출시도 앞당겨지는 겁니다. 그러면 미국의 top tier 제약사라고 하면 거의 글로벌 제약사입니다. 존슨앤존슨도 있겠고요, 화이자도 있겠고요. 가장 유명한 기업들이 전부 다 거의 미국에 있기 때문에 이 미국에 대한 기사 혹은 기회만 잡는다면 카나리아바이오 지금의 주가보다 더더욱이 크게 상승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봐야죠. 이제 서서히 나오고 있으니까 미국만 기다리면 되겠다. 그 전에 중간 결과가 나오니까 그렇게 스케줄대로만 따라서 이행이 된다면 당연하게도 주가는 오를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카나리아바이오 이거 대응 전략을 좀 말씀드리기 전에 엄대장이 꼭 이야기 드리는 게 있죠. 엄대장님, 제가 대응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 예수금이 없어요. 이럴 때 엄대장이 뭐라 말씀드리죠? 예수금 단 오십만 원 아니면 백만 원이라도 굴려서 대응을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물론 엄대장이 매일매일 수익 날 수 있는 단타 종목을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걸로 굴려서 타점 오면 대응하세요 라고 말씀드리니까 이 단타 선물 드리고 마저 설명 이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엄대장이 준비한 선물은 구독자 단타 이벤트입니다. 급등 가능한 당일 주요 테마 중에서 여기서 정확하게 대장주만을 엄대장이 딱 한 종목 골라서 이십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단타로 선물로 드릴 겁니다. 참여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엄대장 구독자인 것만 확인시켜 주시면 돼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 그리고 나서 엄대장한테 구독자 이벤트 참여했습니다 라고 말씀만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뭡니까? 지금 같은 시장에서 상승? 하락? 어떻게 하지 생각만 하실 게 아니라 상승장에선 상승하는 종목을 잡아야 하고 하락장에선 짧게 단타를 치면서 여기서 수익을 보고 우리 주요 종목에 대한 대응 저가매수 그리고 비중을 높일 수 있는 찬스로 삼을 수가 있어야 합니다. 자, 항상 이 엄대장은 몰빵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단타 좋아요, 중장기도 좋아요, 다 좋은데 하지만 이 엄대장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이건 같이 병행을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안정적이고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엄대장이 어떤 식으로 드릴 거냐 종목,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실 수 있게 최근에 미래생명자원이라는 종목이 나갔습니다. 오월 십육일 날. 그래서 일단 이런 식으로 엄대장이 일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단톡방에서 장 전에 여덟 시 반 전에 보통 드리고 있고, 종가 베팅도 나가고 시장 상황에 맞춰서 나가게 됩니다. 엄대장의 급등 단타 종목 단톡방에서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전부 다 받아가셔서 꼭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카나리아바이오 현재 주가 이만 이천사백 원 이렇게 형성을 하고 있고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갔다가 다시 한번 반등을 해주고 있죠. 그런데 지금 반등을 못 해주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차전지, 여기 아직도 자금이 단단하게 묶여서 나오고 있질 않습니다. 그러면 당연하게도 제약바이오, 지금 제약바이오에 돈이 몰리려다가 다시 한번 이차전지로 빠지면서 수급이 흡수가 됐는데, 만약에 제약바이오로 다시 한번 자금이 들어온다라고 하면 카나리아바이오 당연히 상승을 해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제약바이오가 지금 거의 이천이십일 년 그 이후로는 상승을 못했어요. 코로나 치료제 그 뒤에는 제약바이오가 상승을 할 수 있는 발판이 만들어지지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카나리아바이오 자체는 수급이 없기 때문에 주가가 낮게 형성이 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나리아바이오 과연 주가 올라갈까? 올라가죠. 스케줄대로만 잘 가면은 올라갑니다.
임상에 대한 결과 나오고 미국에 대한 논의 나오면 끝난 거예요. 왜냐면 미국에서 top tier 제약사 뭐 존슨앤존슨이라든가 화이자라든가 이런 기업을 상대로 예를 들어서 판권 논의를 한다라고 하면 이미 거기서는 알 건 다 알고 계약을 하는 거기 때문에 출시가 임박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의 주가는 못 본다. 네, 못 보죠. 당연히 적어도 십만 원 이상 갈 건데, 아시겠죠? 그래서 카나리아바이오 갖고 있다면 이만 원이 깨지지 않는 이상은 조정 및 매집이니까 그냥 갖고 가셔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나리아바이오 내가 위에 물려있다, 아니면 내가 이거 계속 보고 있었는데 들어가고 싶다 해서 목표가, 손절가, 진입시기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일 혹은 카나리아바이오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여기서 마무리를 할 건데, 그러면 엄대장님, 저는 이 종목 다 좋고 설명도 감사한데 대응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아니면 이거 대응할 건데 올라가는 거 맞나요? 이렇게 질문 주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아무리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보다 빠르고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볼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종목에 대한 대응이나 정보 요청하신 분들한테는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엄대장이 시장 이야기도 하고 있고요. 매매 타점이 왔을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매매 타점까지 잡아서 말씀을 드리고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좀 뭐 막막하실 거예요. 올라간다는 확신이 있어야 여기서 물량을 담던가, 내려갈 것 같으면 막말로 손절을 하면 그만 아닙니까? 수익 실현하면 그만이죠. 올라간다는 걸 알아야 대응이란 걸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내용들도 최대한 빠르게 이 엄대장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도움을 요청하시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도움은 어떻게 요청을 하냐, 화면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이 번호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이나 종목명, 꼭 여러분들이 물린 것뿐만 아니라 궁금한 거, 예, 궁금한 것도 문의를 하셔도 되니까 이 종목 어떤가요 같은 전망 같은 부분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꼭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종목 상담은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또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엄대장님 여기 얼마예요? 돈 안 받습니다. 엄대장이 구독자분들에게 대응 그리고 추천 정보 받고 해드린다? 아니요. 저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받고 해드립니다. 이거 받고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를 이 엄대장이 받는 이유가 뭐냐? 자, 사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유튜브 채널들이 많을 겁니다. 경제 유튜브라고 해서 엄청나게 많을 건데 여기서 종목들로 이거 무조건 올라간다, 무조건 사라, 이거 괜찮다라는 식으로 채널들이 되게 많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유튜브가 존재하는 것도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 없이 존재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유튜브를 보시고 피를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적어도 이렇게 제가 하는 건 이런 유튜브보다는 양질의 정보를 가지고 그나마 이런 유튜브 채널들보다 제가 더 위에서 여기에 엄대장이 있고 아래에 이런 채널들, 이런 무수한 경제 채널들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양질의 정보를 가지고 더 위에 올라가서 그나마 더 많은 분들에게 좋은 정보, 이걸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를 통해서 저한테 힘이 돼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장에 대응할 힘이 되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엄대장이 타점 잡아 드릴 건데 단타 이벤트도 참여를 하세요. 말씀을 왜 드리냐? 결국 우리는 전쟁터에 나온 겁니다. 우리가 대응하기 위해선 뭐가 필요하다? 대응이 뭡니까? 전쟁터에 나와선 결국에 대응이 총알이라는 말이에요. 총알. 총알이 있어야 총을 쏠 거 아닙니까? 타점이 와야 우리가 여기다가 물량을 쏴서 집어 넣을 거 아니겠습니까? 총알 없이 우리는 전쟁터에 나갈 수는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총알을 누가 만들어준다? 이 엄대장이랑 같이 만들어 가시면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매매 타점 그리고 단타 참여 방법 까먹으신 건 아니죠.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일만 남겨주세요. 추천주 종목 대응 시장 상황까지 여러분들한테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사팔구 오공일칠 저한테 문자를 남겨놓으세요. 그 이유가 이거를 엄대장이 낮이든 새벽이든 언제든지 남겨주셔도 상관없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이게 왜냐? 아침 여덟 시 반까지는 보내주셔야 합니다. 아침 여덟 시 반 전에 보통 이렇게 제가 시황이라든가 종목이라든가 이런 걸 남겨드리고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언제인지는 상관없습니다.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이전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 시간만 지켜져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일괄적으로 종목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확실하게 인지를 해주시고 숫자 일이라고 꼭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꼭 눌러주시고 마지막으로 응원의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